금방 올라오실 거예요 아마. 네, 롤러코스터 같은 거라서.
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저도 어제 하루 만에
준비되셨나요?
시종사고 안 낸 거 같죠? 그러니까 칠, 적어도 칠, 팔 등을 좀 안 해야 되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이거 안 낼게요. 이 자식한테 일 킬이라도 더 주기 싫어가지고 안 낼게요. 여기서 얘가 고양이 치면은 한 마리 더 잡는 거기 때문에 킬을 주지 맙시다. 이 하나가 또 굴러갈 수도 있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명인 나왔네. 명인 하지 말자.
날 청소해버리겠어.
과연? 운영소자. 아, 졌다. 일일짜리 쳤으면 비겼는데. 아닌가? 아, 그래도 아닌 듯? 아, 못, 어차피 못 이겼, 못 이겼는 것 같다, 이거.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 상점 잘 나왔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고양이 버리자.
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
상점 나쁘지 않았어. 아, 그쵸. 명인, 서악마로 명인 버프 줬죠. 얘네는 명인 없을 때 냈다. 바로, 바로 명인이 안 나왔나봐요. 야, 씨. 전투 봐라. 사에서 칠인데 삼 데미지, 사 데미지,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페어 쟁여놓고 도박꾼 좋고 나쁘지 않다. 상점이 괜찮게 나와주고 있어요. 선타로 여기 박아야 돼요. 실패. 어? 무이려 좋아. 여기 치고. 오, 나이스. 오른쪽? 상관없어, 상관없어. 일단 느조스가 안 터지는 유일한 수였거든요. 그래서 이겼다. 여기까지 화려한, 아, 안 되는구나. 어, 느조스가 안 터져가지고 이겼네 이거는. 야, 리치인데 자꾸 맞냐? 어떡하냐?
소질이 있으시군요.
왼쪽 조져. 와, 좋은 거 나왔네. 아, 이거 안 좋아. 일단은 이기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 보이고. 어, 나이스. 아, 아, 세게 맞네. 아, 또 초과딜이야? 네, 일단은 사자 나온 거부터 못 이기는 것 같아. 절대로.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어?
여긴 네가 올 곳이 아니다.
엘리자 봐야 되나? 아, 그냥 페어를 한 개 더 보자.
해적의 규율을 따라라.
어차피 자락이니까. 다음 턴이 많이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 체력 관리 좀 안 돼서. 오케이. 고데미지. 그래도 파괴자 잡은 거는 좋았다. 이러면 다음 턴에는 육발하고 나면 안 죽을 수 있을 듯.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자, 칼렉만 나오면은 되거든요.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뱃사람을 봤어야 됐네.
운명과 행운. 차 한잔 하겠어?
여기까진 보자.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그래도 칼렉 하자.
세계의 위기 고수는
날 청소해버리겠어.
하, 처음이 칼렉이었으면 진짜 완벽했을 것 같은데 지금 그 칼조용도 버렸고 조금 아쉽다. 이렇게 죽을 확률 단 일 퍼센트. 일단은 선타 친 것도 좋았고, 일단은 뭐 일 퍼센트의 시작은 후공이었겠죠 아마도. 루피 황금 나오면 진짜 좋은데. 루피 황금에 쌍칼렉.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보통 영웅이었으면 그냥 이, 이엘리자 했을 텐데. 이건 얘 사자.
분위기 좋은데? 팔씨름 한번 해보겠어? 분위기 좋은데?
루피 황금은 실패. 일단 몰록이 없는 것도 전함이 많이 빠지죠. 근데 폭풍호랑 뭐 그 리롤 정령이랑 루피도 있고 뭐 무르도 있고 자연스럽게 전함, 전함 용족을 좀 많이 넣을게요. 가능한 만큼. 잘 싸운다 너. 이백사. 어, 쿠튼 벌써 오렙이네. 더미는 못 만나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업, 업 나중에 하자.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지금 약간 업할까 생각했는데
내가 개판을 보여주마.
차 한잔 하겠어?
무장이 없네. 되게 세 보이긴 한데 공격력이 너무 약하다. 무장수호자가 팔십사 데미지. 두 명 죽고 딱 더미 만나고 레벨업하기 좋은 타이밍인 것 같은데? 내가 올라가려나? 애초에 두 명이 안 죽네요. 오케이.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어, 좋아요. 어, 좋아요.
만족한 또 생골.
어, 이러면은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하! 발씨름 한번 해보겠어?
이야, 아주 하수인이군요.
이러면 이렇게 가야 되네. 어, 자락세. 그래, 문양이가 바로 죽는 것보다는. 아! 아님 니가 마무리해. 오케이. 이러면은 깔끔하게 이겼죠? 하나 차이로 이겼는데 그 하나가 칼렉이야. 두 명 죽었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진정한 시간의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해.
뭐야 이거?
이야, 아주 정직한 하수인이군요.
뭐야?
목격했다.
아.
날 전장으로 인도해라.
아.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진정한 시간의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누가 졌다는 거야?
좀 아쉽네. 아니, 흉도 안 나오고 나디나도 안 나오네? 칼렉도 안 나오고. 다 어디 갔냐? 아니, 뭔가 뭔가 일어나긴 했는데 뭔가 일어나긴 했는데 뭐가 없다. 제발. 오케이. 히드라까지 까비. 이러면 이긴 거 아니야? 히드라 하나 끊고.
시간은 끝났다.
어, 와, 선타 진짜 잘 쳤다. 이거 위험했어요. 죽을 확률 삼십팔 퍼센트 있었는데 선타 맞았으면은 진짜 위험했다. 얘한테는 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내 방패는 아르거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완벽한 마무리.
골드를 드리죠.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이거 아까 판 속상했는데. 아, 선타까지 쳐주면서 공허군주와 천보를 두 개를 까긴 해요. 불안도 까겠다. 불안도 까고. 엑스나가 잘 싸우는데? 아, 근데 이거는 저 문양수호자가 있어서 어림없지야, 어림없지. 삼백육 공격력 죽어라. 삼백육. 황금 포식자 뭐 한방이지. 얘도 황금 불안이었네. 황금 포식자의 황금 저거 뭐냐, 거대 불악마. 어이, 점수 많이 주네요 이번에. 하, 오랜만에 밀하우스로 시원하게 용족 일 등 한번 했다.